안녕하세요, 건아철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좀 오래된 활이에요. 아주 오래된 활인데 인피니트 엣지 프로라는 명기예요. 꽤 괜찮은 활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만한 입문급이 없었죠. 가장 많이 팔렸던 입문급 기종이기도 하고요. 이 활 불쑥 왜 들고 왔느냐? 이 활을 두 대를 합쳐서 한 대로 만들어야 되겠대요. <laughs> 지금 다 문제가 있어요. 얘도 문제가 있고 여기 걸려있는 애도 문제가 있고 이 제 손에 들고 있는 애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얘는 cam post가 지금 부러졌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B에다 걸어놨어요, 스트링을. 이 아래에는 A에다 걸어놨죠. 부러졌어요. 부러진 데다가 캠도 이렇게 막 확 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이 그래도 좀 더 상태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그래서 이 손에 들고 있는 애한테 이쪽에서 부품을 빼가지고 막 다 이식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도 캠이 확 휘어 있죠. 자, 캠을 빼서 두드려서 펴서, 모듈은 이쪽이 상태가 더 좋으니까 모듈은 이쪽 거, 이게 후기형이거든요. 이게 전기형이고. 그래서 두 대를 짬뽕을 해서 한 대를 만들고 스페어 부품들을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재밌을 거예요. 지금 탈거가 된 상태고요. 이제 스트링이 다 탈거가 된 상태인데 보여드리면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잠깐만, 전화 갔네. 예, 방금 전에 이 활 오너님께서 전화하셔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수리비가 나올까요? 하고 물어보셨는데, 수리비는 여기서는 노코멘트 할게요. 근데 acceptable 했기 때문에 고쳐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이쪽도 폴리가 없네? 없었어요. 되게 위험한 상태에서 활이 유지가 됐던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면은 휘어있죠? 많이 휘어있어요. 이쪽으로 확 휘어있죠? 이걸 좀 두드려서 잡아보고, 이쪽에 폴리 맞은편에 있던 키 이링도 다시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줄도 새로 짜야 되고 할 일이 많네요. 일단 두드려서 빼볼게요. 예, 좀 펴볼게요. 어디 가서 펴나? 저쪽. 아까보단 좀 더 펴졌죠? 여기 이쪽으로 조금 더 나간 거 확실하게 조금 더 잡아볼게요. 이만하면 써먹을 만은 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 조금 두드려서 펴줘봤어요.
써먹을 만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세팅 나옵니다. 이 정도면 위험하지도 않고요. 자, 이 캠을 재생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그 기준은 뭐냐면은, 지금 보면 여기 dent가 생겼죠. 이렇게 무슨 턱 같은 게 생겼단 말이에요. 여기가 크랙이 이렇게 쭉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거는 못 살려요. 근데 요 정도 그냥 굴곡 약간의 틀어짐이 발생했죠. 요 정도라면은 요크 조정해가지고 비행 잡고 그래도 별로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 라는 정도죠. 네, 수리를 마무리 해볼게요. 예, 다 고쳤어요. 정말 쓸 수가 없을 정도의 지경이었던 오래된 활 다이아몬드의 인피니트 엣지 프로 제품의 수리를 마쳤습니다. 지금 그냥만 봐도 캠이 아주 예쁘게 잘 서 있죠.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캠 펴느라 고생이 좀 있었어요. 이래저래. 그리고 스트링도 예쁜 색깔로 잘 짜서 올려놨습니다. 장력을 체크해 보니까 장력도 빠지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두 자루 중에 한 자루는 림이 터져가지고 장력이 좀 빠져 있고 요크를 확실하게 조정해 주지 않으면 림이 돌아가 있는 모습을 좀 많이 봤는데 지금 짬뽕을 제대로 해놨습니다. 요거 한번 쏴볼게요. 종이. 아직은 튜닝을 마무리하진 않아서 지금 타이밍 좋죠? 딱 붙어요. 타이밍 좋고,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들어가죠. 오른쪽 위로 살짝 올라가 있긴 해요. 머리가, 꼬리가 왼쪽 밑으로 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왼쪽 요크를 조금 줄여주면은 거의 잡힙니다. 그리고 타이밍에 있어서 아주 작은 그냥 조정 정도 해준다면은 완전히 깔끔한 출고했을 당시에 새 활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했다라고 얘기해도 무방할 정도로 상당히 좀 깔끔하게 잘 고쳐졌어요.